네, 안녕하세요. 두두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제목을 보셨듯이 그거 지금 옆에 티비 켜져 있어가지고 좀 시끄러우실 텐데 그거 좀 양해해주세요. 오늘 해볼 서, 한 거는 미국 서버죠? 네, 딱 봐도 미국 서버입니다. 잠깐만요. 티비 소리 좀 줄이고. 네네네, 그렇고요. 암튼 어떤 아무거나 해볼 거여서 그냥 아무거나 아무거나 할 거예요. 먼저 제가 아주 좋아하는 피브이피 서버. 네, 어, 말이 없었네요. 죄송합니다. 아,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이거 화면 안 켰어. 네, 이제 킬게요. 잠깐만요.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이거 화면 안 켰네요. 이거 막 사람 납치할 수도 있었는데. 봐봐요. 막, 이, 막 이렇게 사람을 납치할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잠깐만, 앞이 안 보여. 해. 네, 아, 암튼 가보죠. 네, 빨리 가봅시다. 안 가지네요. 서버 어려운가 봐요. 여기 들어갑시다. 네, 이거 뭐죠? 아하. 좋았습니다. 갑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뭐지?
도끼. 이거 막 사, 어, 이거 사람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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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치는 게임 같은데? 이 돼지를 막 마구마구 막 치는 게임인 것 같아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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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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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오, 무슨 미니게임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도끼를 치는 거 확실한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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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은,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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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살려줘! 살려달라고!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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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살려줘! 와! 살려줘! 날 제발 살려두시오. 아! 나 이거 초보라고! 이거 내가 기껏해야 서버 받아놓은 거야, 이 바보들아. 아! 아! 아야! 어우. 퍽퍽퍽. 아! 네, 그렇고요. 한번 봅시다. 돼지 싸움 게임인가? 으흠. 참 웃기게 생긴 게임이네. 하하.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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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죄송합니다. 다른 채널 트느라. 음. 예, 어, 어. 쉽게 안 끝나는 게임이네. 오, 예. 개인적으로는 전 이걸 좋아합니다. 서버 받아놓고 해서, 서버 받아놓고, 이거 몇 번 플레이 봤어요. 이거, 이거 제가 특히 좋아하는 거. 이것도 서버 안 열리네. 네, 그렇고요. 제가 이거 미리 하나 사놨, 사놨었어요, 이거. 예! 여기 아이언맨 있다. 꿈 빠빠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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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붐.
아. 어, 이거, 이거 우클릭하면 총알이, 총알 같은 게 막 나가요. 이거, 이거 한 대 맞으면 아마 훅 할걸. 나 이거 발사, 발사, 발사 해서 막 상대 맞춰도 하는 게임인데, 이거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합니다. 서든어택 같아서. 좋았어, 좋았어. 죽을 뻔했네. 근데 그리고 이 포션은 죽은 사람한테 던지면 다시 살 수, 재생시켜주는 포션입니다. 막 이렇게 맞은 사람한테도 그냥 던지면 이거 다 치유가 돼요. 아셨죠? 어우, 계속 말하기 힘드네. 와! 죽었네요. 네. 아! 레드가 이겼어요. 이런, 레드가 이겨버렸네. 이런 젠장. 사람들 내가 이거 방송하는 것도 모를 거야. 엄청나게 클릭을 해야 된다. 어, creeper다. 오! 어, 에메랄드? 어, 방금 본 거 같은데? 우와! 쩐다! 기모찌야다! 아니, 제가 코인을 받았어요, 지금! 와, 쩐다! 뭐 이런 시스템이 있는지 그, 그, 몰랐어, 왜? 잘 안 나와서 그런가? 우와, 쩐다! 겁나 찐다! 뚜뚜뚜뚜뚜 빠바바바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나한테 관심이 많으시네. 어, 잠깐만 가시죠. 예, 숨어있어서 저격이나 해볼까 합니다. 숨어서 저격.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외국 서버를 제일 좋아하고요. 렉이 안 걸려서. 뚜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야! 죽었어요.
이길 수 있어, 너는! 해낼 수 있다고! 이겼다! 이겼습니다! 이겼어요! 이겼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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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크리퍼야. 아, 이미 썼구나. 에이라인스. 예! <laughs> 어, 십육만 됐다. 이러면 팔십팔로 나눠지, 나눠지겠죠? 아니, 이건 에메랄드! 내 에메랄드! 로스드 에메랄드! 갑치! 아! 내 에메랄드, 아. 어, 여기는 혹시, 이거, 아, 와, 여기서 막 이렇게 시프트 눌러서 팍팍팍 쏘면은, 이거 그 쓰는 구멍이다. 저격한다! 어허. 아, 어, 제가, 네, 죄송합니다. 제가 집중을 하면 이거 말을 잘 안 해요. 어, 씨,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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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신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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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신. 혼자서 다 상대하려다가 오히려 내가 죽었어요. 에이씨. 아, 죽었네요. 아, 아쉽다. 아쉽네요. 아, 죽었다. 나중에 오천 개 벌면 나 이, 나 이 다이아몬드 총 사서 너희들 다 죽여버릴 거야. 아, 예, 진짜 죽인다는 뜻이 아닙니다. 네. 오해하지 마시고요. 이 총을 쏴서 여기 마인크래프트, 여기, 여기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한다고 말한 겁니다.
어, 네, 어, 레드팀이 됐네요. 아, 시작을 했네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난 역시 무빙이, 만 무빙이 쩔어. 어디 봅시다. 난 스나이퍼다. 지원 사격! 푹. 아! 내가 조금만 더 했어도. 여기 아무도 없네? 맵을 한번 이탈해봅시다. 아, 이렇게 생겼구나, 맵이. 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빨리 아웃되세요. 끝났어요, 어차피. 예, 아씨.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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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laughs> 네, 다른 서버를 한번 골라봅시다. 보내버릴 거임. 일로왕. 너님 내가 보내버릴 거임. 일로왕. 너님 내가 보내버릴 거임. 어? 아, 내가 납치됐음. 이거 노잼. 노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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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 아, 노라고, 놀았어.
이거 무슨 평가라고 싸우는 거 있던데. 여기 있다. 하하하. 전, 어, 이것도 제가 미리 사놨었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걸 하겠습니다. 이거 칼 갖고 와서 직접 싸우는 거. 핫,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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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에. 어? 아! 잠깐만요. 여보세요? 아. 아. 방송. 어, 혼자 있지. 응. 응. 아, 네, 저, 너, 죄송합니다. 누나한테 전화 왔어요. 네. 죄송합니다. 키키키키, 기역, 기역, 기역. 일로와, 넌 뒤졌어. 한, 한 대, 한 대 때리고 튀는 거야. 난 천재야. 아! 앙, 죽었어용. 저기를 한번 부셔봐야겠어. 안 되겠어. 아! 앙, 죽음. 빡!
미안하지만 제가 여기 좀 쓸게요. 지겨워서 갑니다. 지겨워서 지금 때려 눕히러 갑니다. 저 정말로 잘 싸우죠? 네, 칭찬 감사합니다. 일로와, 다 죽여버릴 거라는. 우와! 아, 구속 걸렸어. 아니, 여기로 오면 구속이 걸리게 돼요. 젠장! 그 개새, 아, 어, 아, 욕한 거 아니야, 욕한 거 아니야, 욕한 거 아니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녹화.